간혹 휴게소에서 주유하실 때 어려움을 겪는 어르신들을 자주 봅니다. 오늘은 어르신들의 셀프 주유소 이용에 도움이 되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셀프 주유소, 복잡하게 생각하실 것 없습니다. 딱 두 가지만 기억하고 주유를 시작하십시오. 가장 쉽고 안전한 3단계 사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유종을 정확히 확인하십시오. 혼유 섞이는 사고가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경유는 녹색, 휘발유는 노란색 노즐이 일반적입니다. 주유구 캡의 글씨로 내 차 유종을 최종 확인하시고 화면에서 절대 실수 없이 선택하십시오. 2단계, 가득 대신 금액을 지정하십시오. 가득은 결제가 복잡해 오류가 생기기 쉽습니다. 3만원, 5만원처럼 원하는 금액을 누르시는 것이 가장 편하고 안전합니다. 카드는 주유 가능 멘트가 뜰 때까지 잠시 그대로 두십시오. 3단계, 주유건 꽂고 주유하십시오. 주유건을 클립으로 고정하면 떼셔도 됩니다. 주유가 끝나면 노즐을 제자리에 꽂으십시오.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났습니다. 카드 제거 멘트를 확인하고 회수하면 완료입니다. 셀프 주유소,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시죠? 유종 확인과 지정 금액 선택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자신있게 주유하시고 안전운전하세요.